아, 에이케이 바로 떴습니다. 쌉쌉쭈빠 쌉쌉쭈빠 <laughs> 쌉쌉쭈빠. <laughs> 뭐 줄줄 오는디?
언니 에이케이 덧배 얼리조합 한번 보여주면 안돼?
어, 그래요? 그러면 이제 캔티드까지 꼈으니까 어, 캔티드 퍼포먼스 보여드릴게요.
그 조합으로 치킨 시 삼바.
그렇지. 여기 들어가 있으면은 사람 얼마나 오는지 아세요? 내가 여기 꿀자리 알려줄게. 사람 진짜 개같이 달려들어 진짜. 여기 개꿀자리야. 보급을 한번 봐야 돼. 까무보사나 빠라바 뭐 쌉쌉쭈빠. 와, 그로자다. 어, 그로자는 이거 캔티드 안 들어가는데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미하 고속도로에 갇혀서 라클림 방송 귀로 듣다 왔어요. 개라석들 고속도로 길막하네.
야, 오늘 컨디션 지린다 그냥.
크크크크크 삼발을 날리는 미라클.
아유, 삼바보다 이게 또 그로자 쓰는 게 또, 어? 다음 판에 뭐 에이케이 쓰면 되는 거 아니야.
아케이드 적밥이었는데 왜 갑자기 잘하는데?
아니, 손 많이 풀었으니까. 그로자 육 배 연사 한번 또 보여주면 여러분들 또 기겁할 거죠. 그지? 응? 오!
오! <laughs> 우와! 어, 나, 나 몰랐다니까? 이게 뭐야? <laughs> 어, 뭐, 보너스인가? <laughs> 서비스인가? <laughs> 어, 온다. 너 시체 먹나? 오! 쟤 뭐야? 와, 현역이다. 현역이다. 안 되지, 안 되지. 최강 떡바 아이가.
B.
어때요? 클래스 차이. 아, 삼도 이거 다 날아갔네, 이거. 우와, 현역!
십 개월.
와, 여기 뭐, 여기 빨래방이야? 왜 이렇게 줄 서서 이렇게. 와, 여기서 오키 빨았네. 어우, 왜 이렇게 잘해?
배그 잘하는 방법은 뭔가요?
배그 잘하는 방법 제가 진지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진짜 뻥 안 찌르고요. 잘생기고요. 키 크고 섹시하고 그러면 배그 잘하게 돼요. 팩트 아니야? <laughs>
언니 뭐라고?
다시 한번 눈 마주치고 얘기해줘. 키 크고 잘생기고 섹시하고 족발. 불족발?
한석규 형님 등판시키고 싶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치킨시 이바 더 얹어봅니다.
아, 지금 슬슬 이제 탑텐 들어가니까 살살 이제 치킨 못 먹게 하고 부담 주시네.
졸리면 돼지시던가.
아, 안 죽습니다. 진행하겠습니다. I saw one man, guys. Did you see? 와우, 좀 현역이, 현역인가 보다. 여기 연, 연막 치고 여기 문 열고 이게 엎드려 있으면은 얘 개 쫄린다. 하나 더 던져놓고 이제 들어온다. 자기장 많이 제일 아프대. 진짜 뻥 하나도 안 재리고 억수 아프대 그거. 어? 지금 출발해놔야겠다. 아, 여기가 좀 불안한데 이거. 나무에서 가면 버틸 수 있나 이거? 잠기는 곳 좀 보고 갈게요 이거. 잠시만, 저 나무에 원래 보기가 저렇게 돼 있었나? 피 튀었어 뭐. 어디 튀었지? 음! 음! 막 우리 제와이 화끈하네! 십 킬로다 이거! 좀 올라가자 이제.
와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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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와! 와! 와, 떡배 진짜, 와, 한 번씩 구해준다니까? 제가, 제가 끝이야? 일 대일이야?
B.
라스트? 와, 진짜 개쩔었다, 진짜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키 크고 잘생기고 섹시하면은 배그 잘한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